개인에게 수입, 회사에서 매출과 이익. 많은 이들이 흔히 돈을 말할 때 없다, 안 생긴다, 안 벌린다, 남는 게 없다 고 합니다. 돈은 많이 버는 것이 아니라 얼마를 벌지 결정하는 것입니다. 돈은 버는 게 아니라 벌리는 겁니다. 즉, 누구에게 얼마를 쓰게 할지, 누가 돈을 나에게 쓰도록 만들지를 생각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것이 개인에게는 능력이라 불리고 기업에게는 비즈니스 모델이라 불립니다. 자본주의에서 돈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혈관을 타고 흐르는 피와 같죠. 예전 어떤 방송에서 하루 종일 여러 개의 알바를 해 수억 원의 빚을 갚는 분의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돈은 그렇게 많이 오래 일해서 벌 수 있기도 하고 생각을 통해 이치를 깨달아 효율적으로 더 많이 벌리게도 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내가 가진 무엇을 누구의 돈과 바꿀 수 있는지를 정확하게 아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처음은 바로 상품입니다. 다음 그 상품을 살 사람들에게 내가 보일 수 있게 합니다. 그것이 광고와 홍보를 통한 모객입니다. 그렇게 모인 이들이 나에게 쓰고 싶게 합니다. 그것이 접객입니다. 그리고 그 구매자들이 이후에도 나를 찾거나 나를 소문내게 합니다. 그것이 고객관계 관리입니다. 이 네 가지 틀 안에 돈의 모든 흐름이 있습니다. 핵심은 하나죠. 그 상품, 그 서비스가 누구에게 왜 필요한가? 왜 다른 것이 아니라 그것을 선택해야 하는가? 그 이유를 분명하게 찾아내고 만드는 것입니다. 박종윤 저, 내 운명은 고객이 결정한다 중.